안녕하세요, 레리꼬입니다. 오늘은 대자연이 살아 숨쉬고 밤하늘에 수없이 놓인 별들을 만날 수 있는 나라 몽골로 떠납니다. 초원 너머로 펼쳐지는 광활한 풍경, 그리고 어딜 가든 들리는 반가운 한국어, 이질적인데 익숙하고 낯선데 편안한 몽골 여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청주공항에서 에어로케이 항공을 탑승했는데요. 일본, 대만, 중국 등 다양한 노선이 있고 입국 수속도 빠르며 공항이 아담해 시작부터 꽤 편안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운명적인 사랑을 찾을 수 있을 것인지 기대해보면서 몽골로 떠나보겠습니다.
기내에서는 보조 배터리와 전자담배를 충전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정통복임 아저씨. 네? 100,000 won? 몽골이. How much is a dollar? 4만 원. 한국 분이세요? 아, 그래요? 저도 아직 숙소를 못 잡아서 일단 숙소부터 좀 잡고 갈게요. 일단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제 생각엔 근처에 있는 숙소를 갔다가 내일 게스트하우스 쪽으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택시비가 4만 원 드는데 숙소까지 잡으면은 10만 원이 나오거든요, 돈이. 10만 원이면 한 달 연봉이라 가지고 공항에 자는 거 해야겠다 그냥. 잠깐만요. 저 잠깐 information center 갔다 올게요. Hi. Is there any bus to go city? 아, 7시 40분에 첫 차구나. 공항에서 하루 자야겠다. CU 있다, CU. 근데 여기서 자면 될 것 같은데 이불도 갖고 다니시거든요, 아저씨들이. 역시 예전에 동북아시아를 호령하던 몽골인답게 이불을 가지고 다니는 모습 아주 영감이 있습니다. 할머님은 없지만. 잔다. 노숙자 같다고요? 와, 진짜. 아씨, 뭐야. 아, 왜 이렇게 추워 밖에? 아니, 사람들 다 패딩 입고 다녀. 춥다. 저 대초원 같은 게 펼쳐져 있고요. 무슨 윈도우 배경화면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No, can I pay card?
Yeah, you pay cash.
아, Thank you. 안 되는데?
시내 가시려고?
네, 시내 가려고 샀어요, 버스.
아, 모르겠어요.
왜 두 개가 나와? 저 두 개 산 거예요?
아이고, 두 번 눌렸나?
아, 돈 아깝다.
만약에 시내 갈 거면 우리 가는 길에 그냥 데려다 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 딸 보내드리고.
아, 진짜요?
응, 괜찮은데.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응.
이거 환불돼요, 그러면?
물어봐야겠다.
아, 물어봐.
автобус гэдэг юм уу?
아, 이거를 샀으면 돈을 넣어야 되거든.
이거 카드만 산 거예요? 아, 네, 그럼 제가 지금 가지고 올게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태워주신대. 대박이다. 너무 친절하신데? 근데 이런 것도 마다하면은 레리꼬가 아니지. 뭐라고요? 그러다 납치당한다고요? <laughs> 나이스. 어쨌든 저분이랑 같이 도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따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0살.
한국에 지금 대학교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 어학원.
저도 대학교를 못 나왔는데 대단하시군요, 따님이.
<laughs>
어학원 어디 다니시는데요?
연세.
연세어학원?
신촌.
거기 근처 살아요.
그래요?
나중에 제 따님한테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들고 다니지 말고 차에다가 들고 가는 거 낫지 않을까요?
저 되게 강한 남자예요.
아우.
저 칭키스칸의 후예예요, 저. 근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저 한국에서 있었죠. 토픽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어, 네, 네네네.
6까지 가는 거거든요.
저도 6이 안 나와요.
에이,
저는 3이에요, 저는.
설마 장난치지 말고.
네. 아, 죄송해요, 전화 안 칠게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 남편, 우리 남편도 한국말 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무슨 호텔 예약하는 거죠?
아직 예약 안 했어요. 네, 일단 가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징기스칸 너무 이해가
<laughs> 원래 징키스칸도 예약하고 막 다닌 거 아니잖아요, 전 세계를. 그쵸.
말.
그래도 어느 정도 대학교.
저는 징키스칸보다 더한 사람입니다, 저는. <laughs> 이번에 가면은 언제 돌아오시는 거예요, 따님은?
겨울 방학 때.
아이고.
이제 지금 대학교에 신청했거든요.
네 군데, 네 군데.
신청했거든요.
근데 어디 어디요?
고려대, 한양대, 연세대, 건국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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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딸한테 두지 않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코리안 드림이구나. 한국이 참 좋은 나라다. 감사하네, 한국에 태어난 게. 단란한 가족이다. 엄마 아빠 보고 싶네. 유학생활. 파이팅! 잘 다녀오세요. 인스타그램 팔로우, 인스타그램 있어요?
인스타그램은
찾았다. 부끄러움 많으시구나. 공부 열심히 하세요. 들어가시는 거 끝까지 보시네. 싹 속았수다 같아. 뭔가 뭉클해지는데? 걱정 많이 되세요?
그렇죠.
아, 근데 한국 그래도 안전하니까. 아무리 그래도 또 부모 마음이라는 게
그래도 이거를 막아야 되는 게, 엄마 애들 거야. 엄마 아빠 붙어 있잖아요.
너무 애기다, 20살이면은.
그렇죠. 바보, 바보, 딸 바보고.
딸 바보. <laughs> 신세 좀 지겠습니다.
그 한국 있을 때, 그 일할 때도, 친구 맞을 때도 다 좋은 사람들이랑 만나서 그 좋은 그 기억을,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이고.
한국에 대해서.
와, 다행이네요, 그래도.
다행이에요. <laughs> 진짜 우리는 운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도 운이 있을 거야, 아마. <laughs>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 근처 아무 데서나 내리겠습니다. 오.
우리는 여기 그대로 있어.
아이, 너무 너무 감사하죠, 저는.
어디 미안해.
네. 아이, 뭐가, 제가 너무 감사하죠. 제가 너무 감사드리죠. 아이고. 감사했습니다. <laughs> 감사했습니다.
자, 네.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잘 찍고 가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친절하시다. 와, 대박이다. 어쨌든 저는 징키스칸 광장에 도착을 했고요. 징키스칸 이거잖아요, 사실상. 야, 징키스칸 광장 좀 구경해봐야겠구만. 아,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근데? 그리고 뭔가 신기한 게 되게 태양이랑 가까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고지대인가? 햇살이 너무 쨍하니 좋고. 주무시는 분들 계셔 여기서. 괜찮으신 거 맞지? Are you okay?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노에미? 노에미라는 메이커가 있어? 뭔가 잘못 들어온 느낌이 듭니다. 문 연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들어오긴 했는데 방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핸드 워시가 조말론이에요. 일단 메뉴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신문지를 통한 메뉴판이고요. 커피 한 잔에 한 4,000원 정도 하네. 그냥 약간 한국 가격이랑 비슷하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사진에서 보던 거랑은 굉장히 다른 비주얼이거든요. 사진에서는 스테이크가 아래 깔리는 것 같았는데 이게 뭐야? 먹자. 토마토 달걀 볶음에 고수가 좀 들어가 있는 맛? 먹을만한데 두 번 다시 먹을 것 같지 않아? 아, 날씨 너무 좋네. 여기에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아, 이런 감성 겁나 오랜만이네. 그냥 일본 아파트인데? 에? 여긴데? Door code 1339#. Door code 여기 적혀있거든요? 도어 코드가 있는 의미가 있나?
This is not an entrance. You see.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방, 베개, 침대. 레리꼬입니다. 숙소 잘 도착해가지고 하루 정도는 푹 쉬었어요. 여기 숙소 사람들이랑 술도 한잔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울란바토르 시내 좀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 오늘 일단 시장 가가지고 시장 구경도 좀 하면서 옷 좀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돈부터 뽑자. Your card cannot be proceeded. 헐. 카드 주세요. 카드 먹었다. 카드가 안 나와요.
А?
카드를 이렇게 넣는데 카드가 안 나와요.
Карт залгасан.
네, 카드 넣었어요.
Оо за одоо шүү дээ.
에?
Ээ хээ. Энд гарч ирэх байхгүй. Одоо баба.
Do you speak English? Oh, okay. I need your help. I insert my card here, but my transaction is cancelled. But the machine doesn't give me my card. Yeah. Oh my god.
You go to main bank.
Main bank. Yeah.
Аха. Тэндээс авах байхгүй юу?
Okay.
Аха, тийм.
가까워요 여기서?
Тийм.
어디로 가면 돼요?
Одоо ингэж.
감사합니다. 한국말, 한국 분이세요?
Аа, 아니야.
아, 그래요?
Одоо ингэж яваад яах вэ? Яаж явах вэ?
야제호? 충격의 도가니탕이다. 충격의 도가니탕. 계란빵이 파네. Hello. Yeah. I using the ATM, insert my card, but the machine didn't give back my card.
That's kind of problem. It's gonna take a week to withdraw your card.
Take a week.
Yes. How long have you planning to stay in here?
Tomorrow leaving.
I'm gonna call them as emergency.
Okay. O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How many hours do I have to wait? I'm gonna stop by some shop and I'm gonna come back here. 핸드폰 유심부터 먼저 하고 올게요. 그리고 이런 것만 보면은 그냥 한국 같아. KFC 있고 CU 있고. 뭐야? 디저트 369 있네. 디저트 369. 디저트 369 저거 한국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제 친구 전 여친이 디저트 369 <laughs> 점장이었어가지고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얼마 전에 이별을 해가지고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괜찮지? 친구야. 이별은 원래 그런 거야. 이별은 원래 그렇게 아픈 거야. 힘내라. 나는 여자한테 차여본 적이 없어가지고 친구 마음을 공감을 못하겠네.
야, 몽골 진짜 차 겁나 많다. 교통체증 장난 아니다 여기 진짜. 교통체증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인구의 50% 이상이 수도에 모여 살고, 그리고 여기가 지하철 이런 게 없어가지고 교통체증이 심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제 한국에서 여기 몽골 지하철 수주를 받아가지고 공사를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중국이 그걸 정치적으로 이제 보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속 좁게. 근데 이거 특급 비밀이니까 여러분들 비밀로 해주세요. 저도 어디서 주워 들은 거라 가지고. 핸드폰 하고 올게요. 유심 등록 완료했는데 오, 좋다. 카드 찾고 시장으로 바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떡볶이랑 오뎅을 파네. 떡볶이랑 오뎅 좀 먹어야겠다. 여기서 먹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나 짠맛이 좀 강하다. 아무래도 육수 베이스가 해물 베이스가 아니라 가지고 시원한 맛은 없네요. 떡강정 느낌이 많이 드네. Yeah, behind this bar. Yeah. It's the same bank, right? 아, different bank. 아, sorry. <laughs> 아, 다른 은행이구나. 아, sorry, sorry. Yeah, <laughs> this machine. Sorry, sorry.
Stand beside our bank.
아, really? 아, sorry, sorry. Thank you, thank you. 택시 타고 시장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 excuse me. I have one question. So, how can I get a taxi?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사람들이 웃는데? <laughs> 택시, 택시. 아, 택시, 택시. 사람들 나 사이코로 보는데 지금? 바지라도 벗어야 되냐 여기서 택시 타려면은? 벗어야 되나? 택시? 택시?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히네. 오, hello. 나란툴 market? How much?
먼저
오케이.
아, намайг зураг авахгүй шүү. No.
A bank? Yeah. I try to print my card, and then when I insert my card, there's no any other information about my card. That's it. 와, 근데 완전 전통시장 느낌이다. 나랑투 시장. 이 챔피언 벨트 아니야 이거? 뭐야? 와, 좀 멋있는 옷 사고 싶은데 전통 옷은 안 보이는데?
예, 안 했어요.
옷 좀 사려고 했는 긴 바지인데.
아, 신발인데, 몽군데?
전통 옷.
예, 이 몽고 있다는데.
예, 예?
예.
한국 분이세요?
한국이요?
예.
아, 내가 한국에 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박이다.
옛날에 내가 2005년, 5년 이렇게 했어.
아, 진짜요?
예, 진짜요.
대박이다.
이정부, 이정부, 이정부.
의정부, 의정부!
예.
부대찌개!
야,
술 좀 드시는 것 같은데? 약주 하셨어요?
조금 먹었는데요.
아, 저.
여기 저, 예, 만들었는데요.
부츠. 와, 멋있다.
자, 여기 있어요? 여기요?
네. 아, 근데 바지만 한 건데, 바지?
아, 바지요?
네, 바지요, <laughs> 바지. 위풍당당하시고. 와, 띵와.
이거, 무지수 다 있어.
와.
스몰 3만 원대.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네.
자, 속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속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거 좀 간지인데. 오, how much, how much?
220,000.
아, 10만원 돈 한다. 근데 이거 조끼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맞아? <laughs> 오, very beautiful. 오, 이건 나쁘지 않다. 괜찮은데? 칭키스칸, 칭키스칸. 아, 아래 색깔이 영 아닌데. 오케이, 사자, 그냥 사자. No problem. 8만원 썼다. 가자. 오, 바로 잡았어.
아니,
뭐 먹는다. 어, 나도, 저도, one, one, one.
하이래.
아이, 맛있겠다.
예, 예,
Өтөрөөс өтөрөөс на.
아, 감사합니다. 와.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3.5km인데 1시간 반 걸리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 진짜 걸어가는 거. 후.
상가.
<laughs> 3시간 걸린다. 드디어 도착. 6.6km. 얼마예요? 13,000원. 오케이. 여기 2만원이야. 감사합니다. 치부레. 6.6km 달렸거든요. 2시간 20분 걸렸고요. 오늘 만나기로 하신 분한테 한번 전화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 CEO 앞으로 갈게요. 그럼 제가.
안녕하세요. 죽을 뻔했어요, 진짜로.
저희 아내예요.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두 분 다 한국어를 왜 이렇게 잘하세요?
저희는 한국에 초등학교 다녔다가요.
아, 진짜요?
네.
서중고등학교죠.
<laughs> 그쵸, 그쵸. 네. 어떻게 아시고 연락 주셔가지고.
저희가 구독해. <laughs>
언제부터 구독하셨어요? 저 패키지 여행하면서 그때 구독하신 거 아니에요?
얼마 안 됐어요. 네, 뉴스 나올 때.
예, 피해 보신 건 없죠, 저 때문에. 가이드 일하시면서.
아니, 저희는
아니, 몽골에는 아무 타격 없어요.
가이드님한테 연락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실 제가 만나 뵙기가 좀 무서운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전화 통화를 했는데, 저 좀 무서운데. <laughs>
<laughs> 아, 왜냐면은 워낙 가이드분들이 저를 싫어하셔가지고 요새.
음,
근데 몽골은 저도 들었거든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몽골에서 어차피 투어를 할 수밖에 없고 그 가이드분들은 굉장히 좋으시다고 들어가지고 만약에 중국에서 연락 왔으면 저 안 왔을 거예요.
음.
<laughs>
말고기, 말고기,
말고기, 와, 네,
좋다.
소고기,
소고기,
말합시다.
양고기입니다.
양고기.
와항이 어려우니 좋아.
네. 몽골 사람들은 주식이 고기다 보니까요.
아,
나 자살 같을 뻔했네.
매일매일 고기 드신다고 보셔야 돼요. 제 소개 부탁하겠습니다.
아, 네.
네. 먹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재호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가이드를 한 10년 가까이 했다 보시면 돼요. 갑작스럽게 제가 연락드렸잖아요. 한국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아, 네.
근데 아무래도 저도 직업이 여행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봤어요.
네. 네.
그래서 몽골에 한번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본때를 보여주려고.
아니요, 그게 뭐냐면요.
<laughs>
저는 어떻게 보면 하는 거를 맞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그 여행사에 그거를 옵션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 했잖아요. 거짓말 아니잖아요. 강요한 거 아니잖아요.
거짓말하면, 네.
네, 그래서 되게 공감했어요. 그거를. 몽골에 가이드 해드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연락드리게 됐습니다. 이 샤브샤브 음식도 몽골에서 시작이에요.
중국이 아니라요.
아니에요.
아니, 징기스칸이 지금 저변 정복했잖아요.
몽골에서
그게 뭐.
중국인들이 1000명에서 식사를 한다고 하면은 빨리 먹으면 1시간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근데 몽골 분들이 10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냥 빨리 드시는 분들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몽골 부대가 이제 이동을 하고 있으면은 물을 찾아요, 강가를.
판타락스.
네, 네.
그럼 거기다가 불을 붙여요.
네.
그럼 불 피운 데다가 돌을 자꾸 집어넣어요. 자갈 조그만. 그럼 냄비가 없으니까 톱으로 벗어가지고 강가에 물을 받고 이 말린 육포를 집어넣고 그리고 달궈진 돌을 집어넣으면은 1분 안에 이런 식으로
뜨거워. 돌솥.
아,
마시고 출발.
와, 그렇게 된 거구나.
이게 몽골에서 시작입니다.
근데 저는 몽골이랑 중국이랑 좀 감정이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
칭기스칸이 자기네들 거라고.
뭐 고구려도 다 자기네 거라고 하는데 뭐.
몽골 남자가 이제 한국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면은 이제 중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 이제 확인하는 거라고. 한국 사람이 아, 네, 좋은 일 되세요 하고 못 알아듣더니 어두운 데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식사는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제가
제 부탁입니다. 이번은 제가 대접할게요. 다음에 맛있는 거 사주세요.
다음에 더 맛있는 거 드세요.
더 비싼 거 먹는 거 아니에요?
더 비싼 거.
아까 그 양통 한 마리 있더라고요.
아니.
잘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됐어요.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수증.
감사합니다. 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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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울란바토르 첫 입국은 이렇게 재밌게 끝났고요. 너무 재밌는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원하던 여행을 하는 것 같아. 재밌게 한번 몽골 여행도 해보겠습니다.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레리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는데 또 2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두렵다 난 이제 몽골에서 택시 타기가.